이렇게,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 넓이 구할 거야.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보조선 내리면은 얘랑 얘랑 합동이지? 그럼 요거 하나 넓이 구한 다음에 두 배, 두 배 하면 되잖아. 근데 요거 하나 넓이는 어떻게 돼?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지. 그지? 거기다가 어떻게 한다고? 거기다가 두 배 하면은 평행사변형 넓이 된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에이비 사인 세타다. 괜찮죠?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사각형이야. 아무렇게나 생긴, 막 생긴 사각형이야. 그지? 근데 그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알아. 대각선의 길이를 알아. 그 다음에 그 사이각이 세타래. 그 사이각이 세타래. 그러면은 어떤 보조선을 그리냐면은 그 대각선과 평행하면, 평행하면서, 평행하면서 꼭지점을 지나는 그런 보조선을 그려. 이렇게 대각선과 평행하면서 꼭지점을 지나는 그런 보조선을 그려. 잠시만. 우리 열두 시까지만 썼다. 이렇게 돼 있어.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 지금 평행사변형이 네 개 보이지? 아니, 요것도 평행사변형이잖아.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가 P면은 요의 길이 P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마찬가지 방식으로 요의 길이가 Q면은 요의 길이도 Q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맞습니까? 그리고 어, 이것도 평행사변형이잖아. 그럼 여기가 세타면은 여기도 세타가 된단 말이야. 평행사변형은 그 대각의 크기가 똑같으니까. 맞아요? 그러면은 이 거대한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어떻게 돼? 어, 피큐, 피큐, 어, 사인 세타가 돼. 그 커다란 평행사변형 넓이가. 근데 어, 이 조그만 평행사변형에서 여기랑 여기랑 또 똑같잖아. 그치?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랑도 똑같잖아. 여기랑 여기랑도 똑같잖아. 합동이니까. 맞지? 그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이 안에 있던 그 막 생긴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된다? 이분의 일로 나눠주면 된다 하는 얘기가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거야. 아시겠죠? 팔십구, 구십팔, 구십구, 오백, 오백일 번 풀고 가자. 네 문제. 어, 사백구십팔 번부터 오백 번까지 평행사변형을 그려놓고 나서 그냥 표시하면 됩니다. 그래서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 건 요것만 실수 안 하면 되는데 이렇게만 안 하면 되거든? 뭐가 잘못됐지? 뭐가 잘못됐어?
그 시험 네.
응. 응, 그지? 이게 한 바퀴, 한번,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돼. 그렇지? A, B, C, D 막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. 알겠지? 요것만 안 하면 돼. 그래서 지금 저기서는 아, 이 아래로 내려갔잖아, B를. 그러면은 어, A, B, C, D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은 A, B 이렇게 쓰면은 C, D 이렇게 쓰면 돼. 그치? 그러면 문제는 없거든. 어, B, C 여기가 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백이십 도.
선생님 이거 백이십 도 여기 육십 뭐냐 예각인데 이렇게 써놔도 상관없어요? 어, 서술형에서는 문제가 되겠지만 답을 낼 때는 별로 문제 안 되겠지. 음, 그래서 우리 어차피 공식을 적용할 거니까. 어차피 공식을 적용할 거니까. 바로 이렇게 보면서 공식 적용. 에이비 사인 세타잖아. 그래서 육 곱하기 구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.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육 곱하기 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약분해서 삼, 이십칠 루트 삼 이렇게. 괜찮습니까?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, 대각의 크기가 똑같다. 여기가 몇 도야? 백삼십오 도. 백삼십오 도. 그래서 어떻게 한다? 어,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백삼십오 도. 백삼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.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. 계산하면은 약분해서 팔 루트 이. 이렇게. 괜찮습니까? 그리고 그 뭐냐 평행사변형의 성질, 어, 이웃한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. 그래서 여기 몇 도야? 백이십 도. 맞습니까? 그래서 여전히 어, 이 루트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는 몇이야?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. 약분해서 파이 팔, 삼, 이십사. 괜찮아? 그 다음에 막 생긴 삼각형이 사각형인데 대각선 길이 나와 있고 끼인 건 나와 있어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백오십 도. 사인 백오십 도는 이분의 일이라고 쓸게 그냥 바로. 그치? 그럼 어떻게 돼? 답은 십일.
아니, 저거 육 루트 이.
육 루트 이. Thank you! 여기 육 루트 이까지.